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8장 23절에서 25절입니다. 우리 같이 소리내어 읽어볼까요? 그들이 배를 저어가는 동안 예수께서는 잠이 드셨습니다. 그때 호수에 사나운 바람이 불어오더니 배에 물이 들이쳐 매우 위험한 상황이 됐습니다. 제자들이 가서 예수를 깨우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우리가 모두 빠져 죽게 생겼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일어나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시니 폭풍이 멈추고 호수가 다시 잔잔해졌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제자들은 두려움과 놀라움 속에서 서로 말했습니다. 이분이 도대체 누구시기에 바람과 물을 호령하시니 바람과 물조차도 이분께 복종하는가? 아멘. 오늘 본문의 앞뒤 맥락과 같은 내용이 기록된 다른 복음서와 비교해보면 예수님께서는 날이 저물었을 때 제자들에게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이들이 갈릴리 호수에서 갑작스럽게 만난 폭풍은 바로 예수님의 인도를 따랐을 때, 말씀대로 행했을 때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잠이 드셨는데 물이 배를 채울 정도가 되어도 일어나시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아마도 인간의 몸으로 오셨기에 깊은 피로가 쌓였던 것이 아닐까 짐작해 볼 수 있는 부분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깊은 잠에 빠지신 예수님을 제자들이 다급히 깨웁니다. 선생님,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어떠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깨웠을까요? 우리가 죽게 되었으니 우리를 살려주세요 라는 의미였을까요? 아니면 왜 아무 일도 안 하고 계시나요? 라는 질책이었을까요? 같은 내용이 기록된 마가복음 4장 38절에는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라는 그런 부정적인 뉘앙스가 강하게 담겨 있기도 합니다. 일어나신 예수님께서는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시며 폭풍을 멈추시고 난 뒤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바람과 파도, 폭풍, 곧 인간이 어찌할 수 없는 자연 현상을 다스리시는 예수님의 권위를 깨닫게 하는 본문이지만 저는 예수님의 말씀이 참 무겁게 마음에 남습니다. 너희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예수님의 인도를 따라 예수님과 함께한 그 순간에 만난 갑작스러운 어려움, 알 수 없는 미래와 죽음의 공포 앞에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 너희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오늘 본문을 우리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그들이 배를 저어가는 동안 예수께서는 잠이 드셨습니다. 그때 호수에 사나운 바람이 불어오더니 배에 물이 들이쳐 매우 위험한 상황이 됐습니다. 제자들이 가서 예수를 깨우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우리가 모두 빠져 죽게 생겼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일어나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시니 폭풍이 멈추고 호수가 다시 잔잔해졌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제자들은 두려움과 놀라움 속에서 서로 말했습니다. 이분이 도대체 누구시기에 바람과 물을 호령하시니 바람과 물조차도 이분께 복종하는가? 우리를 사랑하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삶과 죽음을 기억하는 사순절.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믿음으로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